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 저 제5판 형법총론 제2회독 872페이지 DNA 신원확인 정보 수집 이용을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양가 1번의 의의와 법적 성격. DNA 신원확인 정보를 수집 이용은 범죄 수사 및 예방을 위하여 특정 범죄의 수형자 등이나 구속 피의자 등 범죄 현장에서 DNA 감식 시료를 채취하여 그 대상자가 사망할 때까지 관리하는 제도를 말한다. 이 제도는 재범의 위험성이 높은 범죄를 범한 수형인 등을 생존하는 동안 재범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수형인 등에게 심리적 압박으로 범죄 예방 효과를 가진다는 점을 근거로 삼고 있기 때문에 보완처분의 성격을 가지는 것으로 인정되고 있다. 양가로 2번의 내용 및 절차. DNA 신원 확인 정보의 이용 및 정보에 관한 법률은 DNA 감식 시료 채취 대상 범죄를 별도로 정하고 있고, 이러한 대상 범죄에 대해서 검사가 형의 선고를 받아 확정된 사람, 수형인 등으로부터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이 구속 피의자 등이나 범죄 현장에서 DNA 감식 시료를 채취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다. 감식 시료의 채취는 채취 대상자가 동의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영장에 의하여 이루어져야 하는 반면에 동의가 있는 경우에는 영장은 필요없지만 미리 채취 대상자에게 채취를 거부할 수 있음을 고지하고 동의도 서면으로 받아야 한다. DNA 감식 시료는 사람의 혈액, 타액, 모발, 구강, 점막 등 DNA 감식의 대상이 되는 것을 말하고, 이러한 시료를 채취할 때에는 구강 점막에서는 채취 등 채취 대상자의 신체나 명예에 대한 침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사용해야 한다. 채취된 DNA 감식 시료는 감식을 거쳐 데이터베이스에 DNA 신원 확인 정보로 수록되어 관리되고, DNA 신원 확인 정보 담당자가 그 정보를 데이터베이스에 오타가 난 것 같습니다. 수록된 때에는 채취된 DNA 감식 시료와 그로부터 추출한 DNA를 지체 없이 폐기하여야 하며, 일정한 요건이 충족된 때에는 직권 또는 본인의 신청에 의하여 데이터베이스에 수록된 정보를 삭제해야 한다. 양가로 3번의 문제점 및 개선 방안. 위의 법률의 채취 조항들은 다음과 같은 점에서 헌법상의 비례성 원칙에 반할 소지가 있다. 첫째, 재범의 위험성에 대하여 전혀 규정하지 않고 특정 범죄를 범한 수형인들에 대하여 획일적으로 DNA 감식 시료를 채취할 수 있게 하여 제도 침해 원칙에 어긋난다. 둘째, 재범의 위험성을 규정하지 않은 채취조항들로 인해 수형인 등에 대해 가해지는 신체의 자유가 채취조항으로 달성하고자 하는 공익에 비해 결코 작지 않으므로 873페이지에 법익 균형성의 원칙에도 반할 우려가 있다. 셋째, 대상자가 재범하지 않고 상당 기간을 경과하는 경우에는 재범의 위험성이 그만큼 줄어든다고 할 것임에도 일률적으로 대상자가 사망할 때까지 DNA 신원 확인 정보를 보관하는 것은 지나치게 과도한 제한이다. 넷째, 위 법률의 삭제 조항도 과도하게 개인정보의 자기결정권을 침해할 소지가 다분하다. 왜냐하면 대상 범죄 중에는 상대적으로 죄질이 경미하고 재범의 위험성이 높다고 보기 어려운 범죄, 예를 들어 상습폭행, 상해, 상습주거침입, 상습퇴거불응이나 집단폭행도 포함되어 있고 성폭력 범죄자 신상정보 등록의 기간을 20년으로 제한하고 있으며 예상하지 못한 정보 획득과 장기간 보관 시 정보 유출, 오용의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상 범죄의 경중 및 그에 따른 재범의 위험성에 따라 관리기간을 세분화하는 등 다양히 충분히 가능하고 덜 침해적인 수단을 채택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더 나아가 위 법률의 부칙조항에서 위 법률 시행 당시에 DNA 감식 시료 채취 범죄 대상 범죄로 실형이 확정되어 수용 중인 사람에게 위 법률을 적용하고 있음은 소급입법 금지 원칙에 위배된다. 헌법재판소는 DNA 신원확인 정보의 수집 이용을 처벌적인 효과가 없는 비형벌적 보안처분으로 보기 때문에 형벌 불소급의 원칙이 적용되지 아니하거나 이미 출소한 자에 대해서는 적용이 없고 수용 중인 자에 대해 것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평등권을 침해하는 것도 아니라고 한다. 하지만 소급입법 금지 원칙의 근본 취지가 모든 형태의 국가공권력에 의한 침해에 대해 국민들의 예측 가능성과 신뢰를 보호하는 데 있으므로 보안처분도 범죄에 대한 국가의 형사제재의 수단임을 형벌과 다름이 없는 이상 위 법률 부칙조항을 소급입법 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는 예외로 취급할 수 없다. 뿐만 아니라 수용 중인 자가 출소한 자에 비해 항상 재범의 위험성이 높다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수용 중인 자만 대상자로 인정하는 부칙조항은 평등권이 침해한다고 하지 아니할 수 없다. DNA 신원 확인 정보의 수집 이용을 통해 야기될 수 있는 국민의 기본권 제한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소급금지 원칙의 적용 대상에서 제외하는 부칙조항에 대한 면결정이 요구된다.
뿐만 아니라 기간 경과로 인한 재범의 위험성 감소, 정보의 장기간 보관에 따른 유출, 오용 등 보관상의 문제점, 장기간 재범하지 않는 대상자의 침해되는 사익의 증대 등의 문제점을 고려하여 일정 기간 재범하지 않는 적절한 범위의 대상자의 경우에는 DNA 신원확인 정보를 삭제할 수 있도록 입법을 개선할 필요가 있다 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이제 마지막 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